안녕하세요. 엘림다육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저희 엘림다육을 잊지 않고 찾아주신 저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엘림다육에서는 이렇게 많은 아이들 대품으로 많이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해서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이제 제가 건강이 많이 회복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늘 4월 1일 기념하여 오늘부터 다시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도 하고 저희 엘림다육 소개도 하고 여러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여러분들께 금다육 좋은 아이들 아주 저렴하게 5만원의 행복으로 1+1으로 여러분들께 5세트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한번 보시죠. 자, 오늘 판매할 1번 아이입니다. 핑크 샴페인 금이고요. 말 이름처럼 자기 이름값을 톡톡히 하는 아이입니다. 정확하게 핑크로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핑크 샴페인 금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네, 6cm네요. 6cm의 건강한 아이고요. 이 아이와 함께 마리아금 하나 이렇게 따라갑니다. 오늘 좋은 기회이니 5만원에 드릴 테니까 여러분 빨리 찜하셔요. 자, 다음 2번 아이입니다. 2번 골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샅샅이 찾아보니 뒤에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어요. 여기 어디? 여기 있네요. 여기 나오고 있죠? 예, 자구까지 하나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같은 가격 5만원입니다. 사이즈는 이 아이도 6cm. 예. 원래 골드 다이아몬드 5만원 하지 않는데 제가 오늘만 여러분들께 감사해서 다시 엘림다육 찾아주셔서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 금. 예쁘게 물 들어오고 있네요. 창원 마리아라고도 하고 천만이라고도 합니다. 다음 세 번째 아이입니다. 자, 한때 명품이었죠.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자, 예쁘죠? 원종 몰개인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작네요. 5cm. 5cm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도 마리아금 하나 서비스로 갑니다. 원종 몰개인금 이 아이도 5만원에 드려요. 자, 오늘만 특가입니다. 다음 순수 마리아금. 짠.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한번 사이즈 볼까요? 4번 아이, 이 아이도 사이즈는 6cm. 네, 이렇게 오늘 다 비슷한 사이즈네요, 아이들. 자, 요렇게 이 아이도 5만원 네, 드리는데 하나에 다 같이 갑니다. 마리아금 하나 더 갑니다. 이 아이는 층이 높아서 커팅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애들은 커팅보다는 그냥 두면 금이 예쁘게 녹이 위로 차올라서 울금 같지만 요 위가 아주 아주 예뻐져요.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마지막 5번 다섯 번째 아이 흑장미금입니다. 이 아이는 인기 많은 아이니까 커팅해서 자구 받아서 판매해보세요. 단이 충분히 커팅해도 될 사이즈입니다. 자, 보시고 떼글떼글 예쁘게 잘 자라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금 하나 따라갑니다. 참 이렇게 예쁘게 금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5번 흑장미금, 4번 순수 마리아금, 3번 원종 몰개인 금, 2번 골드 다이아몬드 금, 고요. 1번 핑크 샴페인 금. 엘림다육 제 구독해주신 고객님들께 드리는 이벤트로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니까 다음엔 이 가격으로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예, 5개만 오늘 올려드립니다. 빨리 찜 하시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